안녕하세요. 생활불교의 도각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잘 계십니까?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많은 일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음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살면서 하루 두 끼 내지는 세 끼를 먹게 되죠. 그런데 음식에 채소도 있을 것이고 또 살로 밥을 해먹고 반찬으로 또 고기도 먹게 될 것이고 생선도 먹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먹게 되는데 그 중에서 특히 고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육고기라는 것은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먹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몸은 안 좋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수행자들은 고기를 먹게 되면은 몸에서 냄새가 나죠. 그리고 이 육고기를 즐겨 먹으면은 성격이 포악해집니다. 사나워지죠. 그래서 수행자들은 채소를 위주로 먹습니다. 제가 한때에 저 부산에 가면은 환자들이 한 오백 명이 있어요. 근데 오백 명이란 이 환자가 있긴 있는데 자유가 없습니다. 무슨 병원일까요? 바로 정신병원입니다. 각 층마다 철문으로 돼 있어가지고 열쇠가 항상 잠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되는 의사나 간호사는 층을 다닐 때는 항상 열쇠를 열고 철문을 열어서 층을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항상 문을 잠굽니다. 여기에 같이 있는 사람은 여러 가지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환자들이지요. 아주 위험한 병원입니다. 거기에 관계되는 한 분을 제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연락이 옵니다. 그럼 한 번씩 가지요. 거기에 있었던 그런 일은 구체적으로 제가 이야기하기는 뭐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생략을 하고 거기에 어떤 분이 있었는가 하면은 부산에 가면은 옛날에 그 구포에 소를 잡는 도살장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일을 하는 처사가 한 분 있었어요. 이분은 덩치도 크고 옆에 가면은 그냥 살기운이 뻗칩니다. 눈을 보면은 눈이 일반 사람 눈하고는 조금 달라요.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소를 잡는, 그러니까 소를 죽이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래서 한 한 달간 일을 하고 나면은 정신병원에 스스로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한 달 내지 두 달을 입원을 하고 나게 되죠.
또 가서 한 달 정도 일을 하고 다시 와서 입원을 해가지고 있다 다시 퇴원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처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소를 갖다가 자기 손으로 생명을 끊는 일을 하다 보니 항상 꿈에 시달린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생활 못하고 병원에 와서 약으로, 약에 의지를 해서 요양을 하죠. 그런데 사람은 생명을 끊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처음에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자꾸 누적이 되면은 언젠가는 그 과보가 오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업에 대해서 많은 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로 업을 많이 받고 또 그 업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생을 마감을 하고 또 그 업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 몸을 받아도 과보를 받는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죠. 옛날에 한 지방에 아주 큰 산이 있었습니다. 이 산에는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었지요. 지금도 제가 있는 이 토굴에는 큰 사슴이 한 마리가 내려옵니다. 특히 겨울에 마당까지 내려와서 서성입니다. 어떤 데는 저와 마주치기도 하지요. 저를 멀끄러미 서서 봅니다. 저도 보지요. 그리고 먹을 것을 주려고 들어왔다 나가면은 산으로 올라가고 없습니다. 산에는 여러 짐승들이 많이 사는데 짐승들이 많이 있다 보니 사냥꾼들도 많이 몰려오게 됩니다. 어느 날 몽개라는 그런 사람이 아들과 함께 이 산에 찾아듭니다. 이 몽개는 산이 좋아서 산에 놀러 온 게 아니고 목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냥을 하기 위해서 왔지요. 몽개는 화살을 들고 사냥을 하는데 아주 명사수였습니다. 어느 짐승이고 이 몽개의 눈에 들어왔다면은 그 짐승은 바로 죽은 목숨이었지요. 그만큼 이 화살 솜씨가 백발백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몽개는 성격이 아주 잔인했습니다. 목숨을 그냥 장난치듯이 산목숨을 끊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날도 아들과 함께 화살통을 메고 큰 화살을 들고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한참이나 들어가다 보니 어디선가 부석거리는 소리가 들리지요. 사냥꾼의 본능이 바로 나옵니다. 아들과 함께 큰 나무 뒤로 몸을 숨깁니다. 조금 있으니 새끼 사슴 한 마리가 풀을 뜯으면서 숲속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몽개의 눈에 들어왔지요. 몽개는 아주 살기 띈 눈으로 사슴을 노려봅니다. 저 사슴이 아직 새끼인데 분명히 어미 사슴이 있을 거야. 좀 더 두고 봐야지. 그러면서 어느새 화살통으로 손이 갑니다. 그리고 화살을 하나 빼서 화살에 장전을 하게 되죠. 사슴 새끼는 그것도 모르고 풀을 맛있게 뜯어먹고 있습니다. 가끔 얼굴을 들고 주위를 살폈지요. 눈에는 아주 구슬같이 맑은 그런 눈을 가지고 있는 새끼였습니다. 그러나 몽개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활을 당겼지요. 화살 소리와 함께 아기 사슴은 그 자리에서 푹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 몽개는 바로 가질 않았습니다. 분명히 또 어미 사슴이 나올 거야 기다리고 있었지요. 몽개의 생각은 바로 맞았습니다. 잠시 후 어미 사슴이 쓰러져 있는 새끼 사슴으로 와서 혓바닥으로 아기 사슴을 핥고 있었지요. 멀리서 보이진 않았지만은 어미 사슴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몽개는 개슴츠런 눈동자로 미소를 지으면서 다시 화살통에 손이 갔습니다. 다시 화살을 장전하고 어미 사슴을 향해서 활을 당겼습니다. 화살 소리와 함께 어미 사슴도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맙니다. 그때 몽개는 터벅터벅 걸어서 어미 사슴과 새끼 사슴이 쓰러져 있는 곳으로 갔지요. 그리고 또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분명히 또 사슴이 있을 거야. 몇 마리 더 잡아야지 하고는 옆으로 가서 몸을 숨기고 사슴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다시 숲속에서의 부숨소리와 함께 뭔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옳지, 잘 기다렸네 하면서 몽개는 다시 화살통으로 손이 갔습니다. 화살을 장전하고 힘껏 그 동물을 향해서 화살을 쏘았습니다. 화살을 맞자마자 쓰러지면서 신음소리를 내었습니다. 근데 이 신음소리가 몽개 귀에 이상하게 들려왔습니다. 쓰러진 동물에서 사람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몽개는 이상해서 쫓아갔지요. 가보니 그 동물은 바로 자기 아들이었습니다. 자기 아들은 자기가 쏜 화살에 가슴에 바로 명중을 하고 죽었지요. 몽개는 아들을 부둥켜 안고 통곡을 합니다. 얘야, 네가 어떻게 여기 있었느냐?
통곡을 하고 애를 흔들었지만은 아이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하늘에서 낭낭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몽개야, 너희 아들이 죽으니 마음이 어떻느냐? 너도 슬픈가? 사슴이 새끼를 갖다가 사랑한 것을 너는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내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사슴이 새끼를 사랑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음성은 온 산에 메아리를 치면서 몽개의 귓전을 파고들었습니다. 몽개의 마음은 여태까지 느껴보지 못한 큰 죄책감이 몰려오기 시작했지요. 발밑이 이상했습니다. 밑을 보니 큰 독사 한 마리가 몽개의 다리를 물고 있었습니다. 몽개는 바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고 말았지요. 바로 살인의 과보를 즉석에서 받아버렸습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살생을 하면은 그 과보가 언제 올지 분명히 오게 됩니다. 바로 지금 받을지, 먼 훗날 받을지, 아니면 다음 생에 받을지 그 과보는 없어지지가 않지요. 오늘은 살생이 얼마나 무서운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항상 살면서 살생보다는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주는 그런 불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법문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